괜찮아. 안녕.
나는 몇 살이야 너?
3살.
3살. 네 소개해. 여기 대고. 안녕, 나는 3살 이주연이야.
나 3살 우지연이야.
4살에 내 모습이 궁금하구나 해봐.
궁금하나.
몇 살이 궁금해?
3살.
4살 돼서 이거 봐봐. 네 3살 때 이렇게 생겼어. 그리고 5살 때 봐봐.
안녕. 태경입니다.
<laughs> 네가 무슨 태경이야. 주연이지. <laughs>
안녕하세요. 태경입니다.
유튜브에서 막 얘기하는 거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어? 게임 하고 싶어?
아니.
그러면 먹는 거 보여주고 싶어?
아니.
그러면 마인크래프트 하는 거 보여주고 싶어?
태경 보고 싶어.
태경이처럼 하고 싶어? 태경이 좋아?
응.
왜? 둘이 나오래. 너 나와.
액션.
안녕하세요, 주연입니다. 저는 오늘 이 장난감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장난감입니다. 엄마! 했어!
뭐래? 안녕하세요, 장난감입니다. 그게 뭘 한 거야? 다시 해봐. Ready, action!
안녕하세요. 지연이 장난감.
NG! 다시. Ready, action!
길어.
알았어. 자, 내가 멀리 찍을게. 시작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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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<laughs> 안녕, 이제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사라지자.
3살의 이주연 안녕. 4살이가 이제. 4살이야? 아, 지금까지 4살이었네. 그럼 5살 주연이에게 안녕.